안녕하십니까. 성남산업단지관리공단 이사장 후보 장재진입니다. 저는 오리엔트그룹 회장으로서 지난 35년 동안 기업 현장에서 도전과 혁신을 통해 성장과 변화를 만들어 왔습니다. 현재 성남산업단지에 입주한 많은 기업들이 국내의 다양한 환경 속에서 어려움을 겪고 계신다는 점을 잘 알고 있습니다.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고민하고 힘을 모아 위기를 기회로 바꿔 나가겠습니다. 저는 성남 하이테크밸리가 다음과 같은 방향으로 발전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먼저 디지털 시스템 전환으로 효율적이고 스마트한 산업단지를 구축하겠습니다. 또 ESG 기반 활성화로 지속 가능한 성장 환경을 조성하고 글로벌 시장 진출 지원과 기업 간 상생 플랫폼 강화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청년 친환경 주거와 문화공간 확충으로 더욱 활력이 넘치는 산업단지를 구현하겠습니다. 성남 하이테크밸리의 모든 기업들이 어려움을 딛고 도전과 혁신으로 미래를 향해 나갈 수 있도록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고민하며 든든한 파트너가 되겠습니다. 우리는 혼자가 아닌 함께할 때가 더 강해집니다. 저는 항상 여러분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겠습니다. 공감과 소통을 바탕으로 성남 산업단지를 융복합 혁신산업단지로 발전시키겠습니다. 함께 도전하며 미래를 만들어 갑시다. 감사합니다.